다음으로는 JOB 과 PHASE, 다시 말하면 공사명과 절명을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엔트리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좌측에 JOB 아이콘을 클릭하고 추가 버튼 Add를 눌러줍니다. JOB name, 공사명에 예를 들어 마곡 Security라고 정하겠습니다. Save를 눌러줍니다. 공사명이 생겼습니다. 공사명은 신세계, 삼성물산, 이렇게 추가적으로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생성, 생성된 공사명에 절을 추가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JOB 아이콘 좌측에 <clears throat> 단추 버튼을 클릭하여 줍니다. 클릭하면 앞서 만든 세 개의 공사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하나를 선택하여 마곡 시큐리티의 절을 만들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이러한 방법으로 각 공사마다의 절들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